안녕하세요. 직장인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 11월 19일 매매한 종목은 sfa반도체, naver, 필룩스, 장원테크, 에스맥입니다. sfa 반도체는 JJ 리더님 종가 매매 방법으로 전 고점인 3,550원을 안착하는 것을 보고 18일 종가로 매수하였고, 오전장에 3% 수익권부터 분할 매도하여 3,790원까지 전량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이번 매매는 4.39% 수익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naver입니다. 이 종목도 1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 타점은 분봉상 장 초반 몸통 고점인 17만 8,500원을 뚫을 때 17만 8,500원과 17만 8,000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이후 상승하여 1.5% 정도 올랐지만 이런 대형 수급주 매매는 해본 적이 없어서 오를 때 우와, 이 큰 물량 이렇게 먹네 하며 바라보기만 했고, 오전장 고점을 뚫었으니 2% 이상 수익만 생각하다가 장이 마감하였고, 다음날 갭 하락 시작 이후 상승 없이 조금씩 흘러내려 11월 14일 저가인 16만 9,500원 터치 이후 다시 하락하나 싶어 16만 9,500원에 매도하였습니다. 이번 매매는 5.25% 손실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필룩스입니다. 11월 14일 장대 양봉 이후 이틀간 하락을 하였고, 다음날 갭 하락으로 시작하여 또 하락하나 싶었지만 조금 횡보하더니 상승 흐름을 보이며 상승하였고, 상승 움직임이 앞선 이틀간의 음봉을 덮는 양봉이 나올 듯 싶어 거래량이 붙을 때 10,200원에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이후 곧장 상승하였고 10,650원과 10,800원에 분할 매도하였습니다. 이번 매매는 4.76% 수익입니다. 네 번째 종목은 장원테크입니다. 이 종목은 9% 갭상승 시작 이후 18%까지 급등하였다가 시가 조금 아래에서 횡보를 하다가 오늘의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당시 호가창을 보니 VI까지는 가겠구나 싶어서 짧게 VI 걸릴 때 매도를 걸어 두었고 3,405원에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이번 매매는 1.66% 수익입니다.
마지막 종목은 에스맥입니다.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된 이유는 일봉상 저점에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하는 흐름이었고 장 초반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상태에서 횡보하고 있었고 횡보 중에 이 봉을 보고 상승 의지로 해석하여 뒤늦게 발견하였지만 1130원에 매수를 하였고 매수 이후 하락하여 오늘의 저가를 깨서 1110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이번 매매는 마이너스 2.04% 손실입니다. 11월 20일 매매한 종목은 두산퓨얼셀입니다. 19일 오후장에 상승할 때 정고점인 9,780원 위로 한 번은 가겠구나 싶어서 9,300원에 매수하였고 다음날 장 초반부터 수익을 주었지만 갑자기 드는 욕심으로 10,100원을 찍었음에도 매도하지 못하고 있다가 흘러내리는 것을 보고 뒤늦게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매수 당시 목표가에 매도했어도 4%가 넘는 수익인데 욕심 때문에 2.2% 수익이네요. 다음 종목은 sm life design입니다. 이 종목은 19일 도지 이후 추세 반전하는 흐름을 보아 매수하였습니다. 조금 오를 때 일부 매도하고 일을 해야 돼서 수익 구간의 절반 정도 매도를 걸어 두었습니다. 오후장에 빠질 때 조금 추가 매수하였고 추가 매수 이후 빠지겠다 싶어서 손절 주문을 넣었습니다. 이미 들어가 있는 주문 때문에 100% 손절 처리가 되지 못하고 폭락을 맞이하게 됐네요. 그래도 1%라도 더 올려서 팔자 싶어 다시 매수를 하였고 매수 이후 반등이 안 나와 나머지 물량을 손절하였습니다. 이번 매매는 뭔가 흘린 듯 손실만 키웠습니다. 이번 매매는 마이너스 4.85% 손실입니다. 다음 종목은 아주ib투자입니다. 이 종목은 11월 11일에 매수를 하였습니다. 매수하게 된 이유는 10월 22일 상승 이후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였고 11월 10일 음봉을 덮는 양봉으로 장 마감하는 듯 보여 1153원에 종가 매수하였습니다. 매수 이후 7, 8% 정도의 수익 구간이 있었음에도 슈팅다운 슈팅이 안 나와 기다리다가 20일 장이 빠질 때 마이너스 보기 싫어 매도하였습니다. 이번 매매는 0.77% 약수익입니다.
11월 25일 오늘 매도한 종목은 이원컴포텍입니다. 22일에 종가 매매하였으며 JJ 리더님 종가 매매 방식을 도입해 보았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상당히 많이 오른 종목이지만 종가 매매 단타로 들어간 것이라 먹을 것이 있다고 보고 매수하였습니다. 오늘 장 초반부터 오르길래 13,400원, 13,700원, 13,800원 세 번에 나눠 분할 매도하였습니다. 이번 매매는 4.19% 수익입니다. 감사합니다.